네, 이렇게 최현덕 매니저와 함께 또 리가켐 바이오, 바이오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시장에서 강보합권이 유지되고 있지만 그 안에서의 수급 이동의 변화가 조금 전에 언급드린 것처럼 나타나고 있네요. 오늘 반도체주 오전장에 강했는데 오후에 차익 실현 매도 물량 나오는 반면에 바이오로 또 수급이 이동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빠르게 바뀌고 있는 이 시장, 코스피는 영 점 삼육 퍼센트, 코스닥은 영 점 일칠 퍼센트 강세 보여주고 있고요. 그 안에서의 변화는 두 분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성웅 이사, 이재규 본부장 나오셨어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두 분도 굉장히 이슈 필터 준비하느라 바쁘셨을 겁니다. 저희가 새롭게 나오는 뉴스를 최대한 빠르게 업데이트하면서 정리해봤는데요. 과연 무엇을 정리해봤을까요? 오늘 가장 화두가 되고 있고 에스엔에스상 혹은 뉴스상에서도 계속 업데이트가 되고 있는 CES 긴급진단 해보겠습니다. 아, 기대치가 너무 높았던 걸까요? 아니면 우리 그 고질병인 이벤트성 재료 소멸로 봐야 될까요? 아니면 삼성이 아니라 갑자기 마이크론이 나와서 그런 걸까요? 차익 매물이 출회되고 있는데 대응 전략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젠슨 황 씨이오의 기조 연설에 있어서 핵심 포인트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죠. 오늘 굉장히 오랜 시간 기조 연설을 했고요. 팔 년 만에 등장을 했는데 이렇게 중간에 칩을 또 캡틴 아메리카처럼 들면서 캡틴 황이다라는 별명까지 붙었습니다. 크게 세 가지로 한번 나눠봤는데요. 첫 번째, 그레이스 블랙웰 엔브이링크 칠 위 플랫폼이 공개가 됐습니다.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을 무려 오백칠십육 개나 탑재하고 있는데요. 기존의 이제 신형 블랙웰 그래픽 처리 장치와 함께 자체 씨피유 그레이스를 결합해서 그레이스 블랙웰이라고 명칭을 합니다. 또 가장 핵심은 이 두 번째 문단이지 않을까 싶네요. 지포스 알티엑스 오천 시리즈가 공개가 됐는데요. 전작보다 성능은 세 배가량 증가하면서 가격은 저렴하다. 여기에서 시장은 환호하고 있습니다. 블랙웰 기술을 활용한 새로운 소비자용 게이밍 칩 패밀리인데요. 핵심은 삼성과 에스케이가 아닌 마이크론이 새로운 지피유 메모리를 공급한다라는 점에서 이 소식이 나오고 삼성전자 주가의 하락이 조금 더 커졌고요. 국내에서 이제 삼성 value chain 반도체주들도 밀리기 시작했습니다. 뭐 원익 그룹주들도 그중 하나겠죠. 일월부터 공급이 시작되고 가격은 오백사십구 달러에서 천구백구십구 달러 선으로 이제 시리즈별로 좀 다양하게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이외에도 에이아이를 다양한 산업군에 협력하겠다라면서 로봇 이야기도 했고요. 자율주행도 언급을 했습니다. 이 소식에 관련 종목들이 시시각각 주가 반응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이성웅 이사님, 먼저 이 핵심 내용과 함께 시장에서 어떤 반응이 있었는지 첫 번째, 반도체 이야기를 하면서 지피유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네. 네.
이번에 어느 부분에서의 지피유라는 키워드가 많이 눈에 띄었습니까?
이번에 이슈가 되었던 부분은 이 지피유 같은 경우가 기존에는 계속 뭐 진화가 한 단계씩 되어 왔었어요. 그러면서 이 한 단계의 진화 이상으로 어떤 면을 보여줄지였고, 여기에 뭐 탑재되는 칩 부분의 협력사 같은 경우가 어디로 정해질지 여부였는데, 뭐 지포스 알티엑스 같은 경우가 마이크론의 예, 지피디디알 같은 경우가 탑재가 되었죠. 이게 약간은 시장에서 예상한 부분보다 좀 다르게 나타난 게 뭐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위주로 형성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었는데, 마이크론이 탑재가 되면서 이 value chain 쪽에서도 미국 그 자국 우선주의 같은 경우가 나타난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그다음에 이게 추후에도 바뀔 수는 있지만 여기에서 계속 이슈가 되어 왔던 부분이 뭐 발열, 발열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전력과 관련된 이슈라든지 그런 부분에서 벤더에 대한 교체도 나타날 수 있는 걸 우리가 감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딱 정해진 건 아니에요. 다만 여기에서는 교체가 있을 수는 있지만 이 성능 같은 경우에 효율이 높다라고 하면 추후에 벤더는 좀 이어갈 수 있음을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래서 오늘 뭐 국내 지피유 관련주 특히나 마이크론과 연관이 있는 종목들도 움직이는 거였는데요. 이성웅 본부장님, 저희 시청자분께서 이 젠슨황 입장에서도 자국 우선주의 트럼프를 따라서 삼성이 아닌 마이크론의 손에 잡은 거 아닌가요? 라는 의견도 주셨는데 약간 같은 행보라고 봐도 될까요?
저 말씀이시죠?
본부장님, 네.
예, 뭐 비슷한 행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무래도 미국 쪽에서 계속해서 제조업을 살리겠다. 그리고 반도체 쪽 같은 경우도 뭐 티에스엠씨라든지 다른 나라 기업들, 그러니까 우리나라 에스케이하이닉스나 삼성전자 쪽에 대해서 계속해서 물량을 뺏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마이크론 쪽에 대한 뭐 정부 차원에서의 지원이 어느 정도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미국 내의 기업들이 메리트가 어쨌든 앞으로도 계속해서 부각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이 시장에서 좀 부각이 되자마자 뭐 케이엑스하이텍이라든지 위드텍 같은 기업들, 마이크론 쪽에 납품을 했었던 이력들이 있는 기업들의 주가 변동성이 굉장히 커졌는데 일단 지금은 대부분 반납을 한 상태예요. 근데 이 기업들이 제가 좀 살펴보니까 그래도 전반적으로 매출과 영업이익이 그렇게 안 좋은 기업들이 아닙니다.
음.
그렇다라고 한다면 오늘 거래대금이 육천 퍼센트, 칠천 퍼센트 전일 대비해서 그렇게 많이 실려준 기업들 같은 경우는 앞으로 이 작은 단서에서 시작을 해서 주가가 좀 더 우상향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엔비디아 젠슨 황의 요 기조연설이 어쨌든 마이크론 쪽에 대한 모멘텀들, 그러니까 미국 쪽에 대한 관심도를 여전히 계속해서 만들어주면서 그 외에는 이제 우리나라 쪽에서 마이크론과 협력 관계에 있는 기업들, 마이크론 쪽에다가 납품했었던 이력들이 있는 종목군들이 변동성을 키웠는데 당장은 좀 밀렸지만 앞으로는 우리가 그래도 실적적인 부분에서 메리트가 생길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 마이크론 관련주들의 순간적인 주가 반응 이후에 상승폭 반납이 나타났어도 그래도 마이크론 관련해서 우리가 계속 이 흐름을 주시해야 된다.
계속 투자 관점으로도 보는 게 어떻겠느냐라는 의견 주셨고요. 이재규 본부장님, 여기 더불어서 젠슨황이 개인용 에이아이 슈퍼컴 칩을 출시하겠다라고 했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우리가 비투씨 시장도 열릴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네.
그렇게 되면 슈퍼컴, 에이아이, 그로 인해서 지피유라던가 씨피유의 수요 확장으로 연결해서 국내 반도체 value chain에도 어느 정도 낙수 효과가 있을까요? 아니면 말씀해 주신 것처럼 마이크론이라는 좀 한정된 value chain의 움직임만 나타나게 될까요?
일단 마이크론을 보시는 게 가장 맞겠죠.
어.
아무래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이번에 엔비디아가 그 지피유와 자체 지피유와 씨피유를 결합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전체적인 흐름을 놓고 본다라고 한다면 그동안 엔비디아가 지피유 쪽에 대한 메리트를 많이 가져갔었고 에이엠디라든지 인텔 쪽에 대한 씨피유를 사용을 했었는데 이제 자체 씨피유를 사용한다라는 것은 어쨌든 이 에이아이 시장이 확대되는 과정에서 전체 시장에서의 리더십을 확고히 하겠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 쪽에 대한 모멘텀들을 받아가고 있는 기업들이 여전히 시장의 중심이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쨌든 이제 과거에 있는 데이터 센터라든지 굉장히 고성능 쪽에 물량들이 들어가는 부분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이번엔 알티엑스 신제품에 신제품을 새로 공개를 했죠. 그 부분들을 우리가 고려해 본다라고 한다면 에이아이가 어떻게 보면 확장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에이아이가 확장이 된다라고 한다면 우리나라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당연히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 우리나라 기업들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 수혜를 당연히 받을 가능성이 높겠죠. 하지만 이 씨이에스에서 나온 내용 하나만 가지고 우리나라 기업들이 갑자기 매출액이 두 배씩, 세 배씩 뜰 가능성은 굉장히 낮다라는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에이아이라는 트렌드 자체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부분들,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 부분들은 우리가 인지할 필요가 있지만 이 내용만 가지고 우리나라 기업들의 주가가 올라간다라고 보기에는 조금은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만 이제 우리나라 반도체 기업들 같은 경우도 전반적으로 저점대를 잡고서 반등세를 이어가고 있는 구간들, 우리가 이제 상, 하반기가 되면 이제 뭐 디램 쪽이라든지 레거시 반도체라고 바-, 말할 수 있는 낸드 플래시 같은 경우도 조금씩은 나아질 수 있다라는 분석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육 개월 이전부터 주가에는 반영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서 지금부터는 주가가 어느 정도 우상향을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반도체 기업들을 매매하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도 저는 반도체 기업은 오늘은 이제 기조연설 이후에 어느 정도 밀림이 나왔거든요. 마이크론을 사용했고 에스케이하이닉스라든지 삼성전자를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나라 기업들이 어느 정도 밀릴 수도 있다라는 그런 분석도 있겠지만 사실 삼성전자 전체 매출 중에서 이 지 디알, 디디알 세븐이 차지하고 있는 매출 비중은 굉장히 낮습니다. 물론 향후에 구조적으로 마이크론이 계속해서 납품을 한다라고 한다면 우리나라 기업들에도 피해가 가겠지만 현재까지는 지난 며칠 동안 우리나라 코스피가 이틀 동안 양봉이 나왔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도 지금 사 거래일 연속 양봉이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조정이 나올 만한 구간에서 저는 조정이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씨이에스에 대한 영향도 분명히 받아가고 있지만 큰 흐름 자체는 똑같이 이어지고 있다.
네.
그래서 오늘 조정을 좀 받는다라고 하더라도 우리나라 반도체 기업들 좀 더 눈여겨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의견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반도체 관련주 오늘장 하락하는 종목이 많은데요. 그 와중에 딱 씨이에스 기조연설이 있는 다음에 주가가 반응한 대표적인 종목들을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다 보니 공통점이 엔비디아와의 협력 혹은 마이크론과의 협력이 들어가더라고요. 제시언 시스템 저희가 수익버스에서도 무려 삼 차 목표가를 제시해드렸던 종목인데요. 엔비디아의 국내 파트너사이자 지피유를 또 공급하고 있습니다. 주가가 보시는 것처럼 딱 기조연설이 있는 이후로부터 주가 반응해줬고요. 현재도 십팔 점 오 퍼센트가량 상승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티피씨의 경우에는요. 국내에 대만 로봇 기업을 납품하고 있는데 이 티엠 로봇과 엔비디아의 디지털 트윈 솔루션 이력이 부각되면서 역시나 같은 구간부터 주가가 반응해주면서 현재는 약간 상승폭 반납하며 윗꼬리가 달리긴 했지만 여전히 십일 퍼센트가량의 오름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에스넷은 에스넷 시스템이 엔비디아와의 파트너십 체결이 있었기 때문에 과거의 이력이 또 부각되면서 오 점 구육 퍼센트 현재 구간 상승 나타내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여전히 상승이 유지되고 있는 대표적인 종목으로는 또 샘씨엔에스가 있어요. 디램용 세라믹 에스티에프를 마이크론에 공급한다라는 소식이었는데요. 아, 물론 오천육백팔십 원까지 올랐던 것과 비교한다면 지금 윗꼬리가 달렸지만 현재도 십삼 퍼센트가량의 오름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이외에도 위드텍과 아이엠티의 주가가 움직여줬습니다. 이성웅 이사님, 아, 빠르게 정리해봤는데 사실 이 개별 기업들에 대한 모든 걸 다 공부할 수는 없어요.
네. 네.
하지만 키워드가 마이크론, 엔비디아와 연관되어 있다라는 점에서 어, 내일까지 주가 상승은 이어질 수 있을지, 특히 아이엠티는 오후에 시세가 급변하고 차익실현 매도 물량 나왔다가 다시 재차 상승 가도를 달리고 있거든요.
네. 네.
이런 종목군들의 오후장 전략은 어떻게 세워보는 게 좋을까요?
보통 지금 기조연설에 따라서 반응하는 종목들 짚어주신 포인트처럼 뭐 엔비디아, 마이크론에 납품하는 기업들 같은 경우가 주가들이 한참 빠져 있어요. 빠져 있는 상황 안에서 거래도 줄어 있었죠. 그게 의미하는 바가 시장에서 기대감이 뭐 잔뜩 소멸이 되어 있는 상황에서 이런 재료가 더해졌다라는 점에서 시세 같은 경우는 한 개 기업이 상한가 간다라고 하면 내일까지는 연속성이 있는 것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다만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게 대부분 이런 뭐 공급사 같은 경우는 소프트웨어 단이 많고요.
네.
그다음에 뭐 직접 이제 뭐 세정 장비라든지 이런 부분이 들어가는 기업들, 장비가 들어가는 기업들, 소모품이 들어가는 기업들이 핵심이거든요. 그렇다 보니 아이엠티 같은 경우가 주가가 가장 강한 것이고, 그다음에 우리가 그 본 매출 같은 경우가 마이크론이라든지 뭐 엔비디아향으로 높은 기업들이 있어요. 뭐 장비, 뭐 handler 이런 쪽이 들어가는 기업도 체크해 볼 필요가 있는데 우리가 익숙한 기업이에요. 후공정, 뭐 검사 장비 단으로 최근에 화두가 되고 있는 테크윙 이런 기업들은 원래 마이크론의 handler를 납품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추후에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는 뭐 하나의 실적의 궤로도 부각이 가능하기 때문에 음, 관심권에 넣고 함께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사님, 삼성전자의 경우에는 실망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다라고 분석해도 되는 겁니까?
네. 네. 이게 우리가 연결해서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 뭐 지피디디알 이 부분에서 삼성전자가 들어갔으면 하는 뭐 하나의 바람이 있기는 했어요.
네.
그런데 그 마이크론 뭐 살을 쓴 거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뭐 오만 원 수준은 아예 뭐 바닥권이고 오만 오천 원 그걸 감안하면 한 십 퍼센트 정도 오른 상황이다 보니까요. 뭐 지피디디알 이 요인으로 인해서 다시금 가격대 같은 경우가 오만 원 초반으로 가버리기에는 많이 빠져 있는 상황이에요. 어, 그렇다 보니까 오늘 조정을 놓고는 크게 뭐 개의치 않아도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기조연설에 나왔던 발언에 따라서 울고 웃는 기업들이 굉장히 빠르게 오후장에 반영되는 모습이었는데요.
음.
그 단기간의 움직임에 그렇게 크게 우리가 걱정할 필요는 없다. 지금 시장 안에서 삼성전자 그리고 국내 반도체 기업들의 시장 확장과 그리고 실적에 대한 반영은 엔비디아하고 큰 상관없이 계속 순 방향으로 이어지고 있으니까 오늘 좀 이벤트성의 움직임으로 보는 게 어떻겠느냐라는 언급해 주셨고요. 그리고 어제 시간외 거래에서부터 유리기판주들의 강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현재 오후장에도 상승이 유지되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엔비디아의 발열 문제 때문에 우리 기업들과 손을 잡는다. 과연 어떤 기업과 손을 잡을까? 유리기판이 대안으로 떠오르더라고요. 이재규 본부장님, 엔비디아의 그 기술과 유리기판, 국내 기업들의 기술 어떤 연관성이 있길래 오늘 시장에서 선택을 받은 걸까요?
<clears throat> 네. 일단 뭐 엔비디아의 그 블랙웰이 발열이 된다라고 이야기가 되죠. 사실 작년 이 분기 때, 삼 분기 때 이제 출시를 하려고 했었는데 뭐 설계 문제도 좀 있었고요. 그다음에 이제 발열 문제도 있으면서 계속해서 이제 연기가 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어쨌든 지금 잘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발언을 했고, 추가 다만 여기서 이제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들이 발열이 많이 잡히지 않는다라는 부분인 것 같아요.
음.
아무래도 이 씨피유가 너무 많은 전력을 소모하다 보니까 계속해서 뜨거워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우리나라에서는 관련돼서 유리기판 기업들이 우리가 이제 유기기판이라고 하죠. 과거의 기판들 같은 경우는 열에 취약했었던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기판을 유리로 바꾸면서 열에 대해서 좀 효율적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부분들. 그래서 오늘 유리기판이 좀 움직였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최근에 지에스티라든지 케이엔솔 같은 기업들, 그러니까 뭐 미국 같은 경우도 이 냉각과 관련되어 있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의 주가 변동성이 조금씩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이 계속해서 발열이 진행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발열을 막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에 관련돼서 이 유리기판 쪽이 가장 큰 가장 크다라기보다는 최근 이제 우리 시장에서 좀 뜨겁게 움직였었던 종목군들이죠. 그래서 오늘도 이제 장 초반부터 변동성이 나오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에스케이씨라고 보시면 좋아요. 그리고 뭐 삼성전기 같은 경우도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 외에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선호하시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뭐 필옵틱스라든지 와이씨펜 같은 기업들이 있겠죠.
네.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또 램테크놀로지라든지 에이치비테크놀로지 같은 경우가 굉장히 강하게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유리기판 안에서도 선순환이 계속해서 좀 진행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저는 이제 발열을 잡기 위해선 유리기판이 꼭 필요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질적인 양산 시기가 이천이십육 년도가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는 이 유리기판을 통해서 매출과 영업이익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간, 늘어난다라는 관점보다는 조금 더 긴 호흡으로 보시는 게 어떨까.
네.
그래서 저는 일단 뭐 어쨌든 삼성전기랑 에스케이하이닉스를 필두로 두고서 에스케이씨죠. 요 두 기업을 필두로 두고서 다른 기업들은 좀 트레이딩 관점으로 접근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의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유리기판 테마주 상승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오전장보다는 많이 차익실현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음봉 전환한 기업들이 많습니다. 에스케이씨도 현재 한 일에서 이 퍼센트 상승만 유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같이 시세가 분출된 날 따라 붙기보다는 아직 상용화까지 시간이 필요하니까 천천히 조정 시에 매수하면서 긴 시선으로 유리기판은 보자라고 정리해 주셨습니다. 이성웅 이사님도 동의하시는지요?
네, 이 부분에 동의를 하고 우리 그 유리기판 관련해서 생각을 할 때 좋다는 건 인식을 하고 있어요.
네.
뭐 발열, 그다음에 문제가 되는 부분은 내구성, 이게 내구성이 갖춰지면 뭐 실리콘 기판보다는 어, 전력적인 면에서도 효율이 있다 보니까 지금 이슈가 되는 게 열과 전력 부분, 이게 커버가 다 가능하다 보니 계속 이슈 제기가 되는 거고, 어제 코닝이 원장 관련해서 소송 제기를 하겠다고 했죠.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 이 원장 관련해서 뭐 유리기판의 구현 이런 부분이 있을 때 다각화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면 마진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러한 소송을 진행을 하는 거예요. 이 소송 진행이 의미하는 바는 그래도 상용화 같은 경우가 가깝게 진행될 수 있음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돌아가는 상황 안에서 이게 상용화가 된다라고 하면은 강하게 쓰일 수 있는 용도가 있기 때문에 계속 이 부분은 화두가 될 때 종목들이 반응하고 이게 반복이 될 거예요. 그렇다 보니 트레이딩 관점으로 놓고 보되 이 상용화 시점 같은 경우는 언제냐라고 하면 시기를 딱 정해놓기보다 에스케이씨 기준으로 자회사에서 대량의 장비에 대한 수주를 낼 때, 예, 그때 같은 경우가 이제 상용화가 가까워진 시기라고 할 수가 있어요. 본 장비를 내는 거거든요. 파일럿 장비가 아니라. 그러면 그때는 에스케이씨를 강하게 찍어 사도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에스케이씨 유리기판에 대한 이성웅 이사님의 생각까지 들어봤습니다. 이제 시작이에요, 씨이에스 이공이오. 저희가 좀 많이 이야기를 해봤는데 아, 과연 막상 본 행사가 열리고 나서 시장의 반응은 뜨뜻미지근해질지 아니면 더 활기차질지 이재규 본부장님, 이번 씨이에스 이공이오 끝나고 나서 뭔가 한 명의 주인공이 탄생한다면 이재규 본부장님 그 개인이 갖고 있는 주인공 누가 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clears throat> 네. 네, 일단 대체적으로는 이런 뭐 박람회가 생기면 박람회 이전의 주가 흐름이 피크를 찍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우리가 작년 말부터 올해 초까지 우리나라 시장에서 가장 강하게 올라온 곳이 저는 로봇 쪽과 양자 쪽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근데 이 로봇과 양자가 움직이면서 시장에서 이야기가 나왔었던 것이 씨이에스에서 부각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뭐 삼성전자가 콜옵션을 행사하면서 대주주가 됐다라는 부분들도 모멘텀이 됐겠지만 어쨌든 그, 그, 그 씨이에스를 앞둔 상태에서 이미 주가가 저는 어느 정도 반영이 됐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로봇 관련주와 양자 쪽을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지만 상당 부분 반영이 됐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또 말씀드리고 싶은데 뭐 최근에 주가 흐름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여기서도 뭐 추가 상승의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신규 매수로 접근하기에는 부담이 좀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이 씨이에스가 진행이 되면서 아마 종목들이 장중의 변동성을 쭉쭉쭉 보여줄 가능성이 높은데 아직까지는 이 씨이에스를 앞둔 상태에서 주가가 올라왔기 때문에 거기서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만한 모멘텀들이 만들어지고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통상적으로 우리가 재료가 노출이 되면 매도의 관점으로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 이번 씨이에스를 시작하면서도 저는 좀 말씀드리고 싶다라는 부분이고, 그런 관점에서 본다라고 한다면 어, 저는 로봇과 양자를 긍정적으로 보기는 하지만 중장기적으로 보시면 괜찮지만 단기적으로는 오히려 눌림을 좀 기다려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의견 드리겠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우리 이성웅 이사님, 네. 시장에서 오늘 보니까 오후에 제약바이오 수급으로 또 이동하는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네.
씨이에스 이공이오 이제 막 올렸지만 우린 좀 빠르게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를 준비하러 갈까요? 아니면 아직은 더 두고 보는 게 좋을까요?
준비하러 갈 필요가 있어 보여요. 그와 함께 우리 의료 쪽, 뭐 제약바이오 쪽 약간 일차원적으로 다 접근이 가능하고 시세가 날 수 있는데 에이아이랑 한 번 더 더해보자고요. 그러면 에이아이 의료 쪽 관련된 종목들이 시장에서 작년 연말에 관심을 받다가 지금은 약간 배제가 되어 있어요. 엔비디아의 이런 흘러가는 프로그램 속에서도 에이아이 의료와 함께 또 진행이 가능하다 보니까 아마 에이아이 의료 관련된 종목들도 함께 참고를 하시면 이번 뭐 씨이에스가 끝나고 이 와중에 이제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같은 경우도 잠시 뒤에 이렇게 좀 머무르고 있는 상황인데 부각이 될 수 있는 환경으로 보입니다.
네.
CES 관련 topic 주인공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하지만 현재 그 종목을 따라붙자라는 건 아니고요. 우린 다음에 있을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를 준비할 시간이 또 온 것 같네요. 두 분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